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저는 오늘 수도권 최고의 river view를 볼 수 있는 산이죠. 네, 운길산, 그리고 예봉산, 그리고 예빈산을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왜 수도권 최고의 river view라고 하는지는 아마 뒤에 보시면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저는 여기 운길산역에서 시작해서 운길산, 예봉산, 예빈산까지 모두 한꺼번에 둘러볼 예정입니다. 네, 오늘 코스를 좀 소개해 드리면요. 현재 위치 여기 운길산역입니다. 운길산역에서 일단 운길산으로 오를 텐데요. 운길산 오를 때 칠 코스가 아니라 중간에 수종사를 들을 예정입니다. 네, 수종사를 통해서 올라와서 절상봉을 거쳐서 운길산을 갈 예정이고요. 이후에 예, 적갑산을 들른 후 예봉산을 갈 예정이고요. 예봉산 이후에 율리봉 통해서 예빈산, 직녀봉과 견우봉을 보고 승원봉 거쳐서 여기 천주교 묘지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는 조금 있지만은 그렇게 힘든 코스는 아니에요. 뭐 설악산, 지리산 정도 가실 수 있을 분이라고 하면은 갈 수 있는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운길산역에서 나오시면은 어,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운길산 등산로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진행을 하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운길산 정상까지는 삼 점 일 킬로미터. 여기서 예봉산도 갈 수 있는데 저는 이 등산로는 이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오시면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맞나? 아, 여기 아니다. 좀 더 가야 된대. 옛날? 아, 아니구나. 아, 길 굴다리가 하나 더 있구나. 저 굴다리가 아니라 이 굴다리였네. 원래 예전에는 좀 종종 오던 코스였는데 아, 유튜브를 하다 보니 오히려 이렇게 근교산을 잘 못 오게 돼요. 운길산역에서 시작하는 거는 진짜 한 사, 오 년 된 것 같습니다. 마을에서 한 오 분 정도 오시면은 예, 운길산 정상 수종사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 등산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 중간에 아스팔트 길이 나오고요. 등산로가 나타납니다. 이 등산로로 올라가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등산이 시작됩니다. 한 십이 분 정도 온 지점이에요. 등산로에 접어들자마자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와, 여기가 이렇게 가팔랐었던가? 와, 이게 길이 맞나 싶은 정도의 경사네요. 한동안 엄청 가파르게 올라오다가 능선을 타네요. 아유, 십오 분, 이십 분 진짜 빡세게 올라왔네요. 운길산역에서 일 점 팔 킬로미터 온 지점에 수종사로 빠지는 길이 있습니다. 아, 사실 올라가는 게 그냥 올라가는 게 더 쉬운데 수종사를 들렀다 가겠습니다. 등선 타고 옆능선으로 넘어가는 것 같네요.
네, 수종사 가는 임도와 만났습니다. 수종사는 보시다시피 도로도 올라갈 수 있어서 예, 등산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는 곳입니다. 수종사 가는 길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이 임도 따라 쭉 올라오셔도 됩니다. 사실 이게 더 편하긴 하죠. 아, 이렇게 임도가 있어서 차로 올라갈 수 있는 건 좋은데 생각보다 이 임도길 운전이 쉽지 않습니다. 저 예전에 여기 영상 올렸더니 운전하느라 고생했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좀 운전에 익숙치 않은 분들은 조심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슬슬 river view가 나오고 있네요. 수종사가 river view가 좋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좀 돌지만 들르는 거예요. 운길산역에서 사십삼 분 만에 수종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등산 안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차로 올라와서 수종, 수종사만 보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종사는 일주문 지나서 좀 더 들어가야 돼요. 수종사 직전에 갈림길이 있고 여기로 올라가면 운길산 정상까지 팔백 미터입니다. 하지만 저는 수종사를 보고 다시 내려오지 않고 저 뒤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대숲 예쁘네 오늘. 해탈문을 지나면은 수종사입니다. 짜자자자. 이 view 때문에 예, 수종사까지 올라왔습니다. 제가 괜히 어, 최고의 river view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여기가 두물머리죠. 예, 여기 남한강과 북한강, 어디가 남한강이고 어디가 북한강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만난다고 해서 두물머리, 핫도그 사 먹으러 가는 데가 여기죠. 아, 어, 여기 이 의자가 없었는데 새로 만들었네요. 어, 여기 앉아서 풍경 볼 수 있게도 해놨고, 사실 여기 불상이랑 저 위에 건물은 저 처음에 왔을 때는 없던 것들입니다. 한번 올라가 볼까? 여긴 또 처음 올라가 보네. 여기 산영각? 산신각인가 보네요. 뒤에 풍경이 아, 멋있다. 에, 올라올 만하네요.
대웅보전은 조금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네요. 대웅보전 지나면은 범종각이 있고요. 그 뒤에 보호수인 은행나무가 있습니다. 보호수는 안 보고 가신 분들이 많은데 여기도 풍경이 좋아서 내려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진짜 멋있다. 꼭 등산 아니라고 하더라도 와서 좀 앉아서 쉬다가도 참 좋은 곳인 것 같아요. 보호수 옆에 보면은 운길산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예, 아까는 팔백 미터였는데 한참 돌아가죠. 예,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여기 그렇게 볼 게 없어갖고 굳이 이쪽으로 안 가도 되긴 하거든요. 또 다시 돌아갔다가 가는 거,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보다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로 올라와 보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고도가 한 삼백팔십, 운길산 정상이 육백삼십이니까 이백오십 정도는 더 올려야 합니다. 운길산 정상 구백 미터. 여기가 길이라고? 되게 길같이 안 생겼네. 아, 거미줄 엄청 많네. 아, 사실 이 구간은 보시다시피 뭐 험하진 않은데 사람도 별로 없고 볼 게 없고 돌아가서 바로 운길산 올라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라 어라. 아, 길이 좀 안 좋다 했더니 이거는 여기 적상봉인가? 봉우리 우회하는 길이었네요. 아, 길을 잘못 들었나 보네. 어쩐지 사람 다니는 흔적이 희미하다 했어요. 에, 근데 사실 적상봉 갈 필요 없습니다. 아직 갈 길이 먼 관계로 그냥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운길산 정상으로 고. 여기도 봉우리라고 조금 내려갑니다. 믿을 수가 없네. 제가 한참 내려간다 해서 왜 그러지라고 생각했는데 수종사가 다시 나왔습니다. 어쩌다가 길을 이렇게 한 거지? 너무 당황스럽네. 어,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내려갔나? 막 그러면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와가 보여. 뭐지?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수종사인 거야. 이게 뭐지 나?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온 김에 수종사 한번 더 보고 최단 코스로 올라가야겠습니다. 어, 어쩌다 이렇게 됐지 나? 야, 진짜 신기하네. 아, 너무 당황스럽네. 어, 살다 살다 이런 적이 없는데 아직 좀 상식적으로 좀 납득이 안 되네. 아, 어쩌다 이렇게 됐지? 아, 가지 말란 뜻인가 보다. 아, 당황스러워라.
아, 힘 빠져, 씨. 한 삼, 사십 분을 그냥 허비해버렸네. 아, 아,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안 되네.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아, 어쨌든 알바 진짜 오랜만입니다. 사 년 만에 알바 처음 하는 것 같습니다. 안 하던 알바를 하니까 너무 당황스럽네요. 수종사 갈림길 왔고요. 여기서 운길산 정상 팔백 미터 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팔백 미터라서 짧은데 이게 엄청 가파릅니다. 여기가 삼백육십, 한 이백칠십 정도 올려야 되니까 엄청 가파릅니다, 여기가. 그래도 뭐 거리 자체가 그렇게 길진 않아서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구간이 가파르긴 해도 운길산 주차장이 고도 삼백오십이 넘기 때문에 한 이백오십오 정도만 올리면 되는 최단 코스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왔을 때는 운길산에다 주차를 하고서 예, 운길산 정상에서 백패킹을 했었습니다. 최단 코스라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가파르긴 가파르다. 능선 올라왔습니다. 어, 여기까지 엄청 가파르게 올라오고 여기서부터도 이제 오르막이 계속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또 무난합니다. 운길산 정상 삼백 미터 전 헬기장. 옛날엔 여기서 주말에 막걸리 팔았는데 요즘도 파시려나? 요즘은 주말에 잘 안 와서 모르겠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데크가 보이면 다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데크도 만든 지 몇 년 안 됐어요. 운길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오십오 분 걸렸네요. 한 이삼십 분 정도는 알바에서 헤맸던 것 같아요. 아, view가 보일랑 보일랑 안 보이죠. 아, 여기가 이 데크가 생긴 지도 한 삼 년? 제가 봤을 때 이 년 전에 왔을 때 여기 데크가 생겼더라고요. 원래 그전에 여기 데크가 없어갖고 사실 운길산 정상은 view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종사가 훨씬 더 view가 좋았는데 언제 와보니까 이 년 전인가 와보니까 여기 데크를 만들어서 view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여기도 아, 수종사 못지않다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 몇 년 사이에 요 앞에 나무가 자랐습니다. 나무가 자라니까 view가 사라졌네. 에, 아쉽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물머리, 그리고 여기 유난히 뾰족한 애가 용문산 백운봉입니다. 그 왼쪽에 잘 보면은 용문산 정상 군부대가 보여요. 저 뒤로 여기 정상석이 있고, 이쪽도 원래 보였었는데 나무가 자라갖고 아, 안 보이네. 여기가 제가 갈 예빈산입니다. 아, 예봉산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넘어가서 요쯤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리고 아마 제 기억에는 이게 아마 율리봉, 그리고 여기 두 개 있는 게 견우봉, 직녀봉일 거예요.
네, 저는 갈 길이 먼 관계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백패킹 하기가 좋죠. 수종사에 차 대놓고 올라오면은 뭐 한 삼, 한 삼, 사십 분이면 올라오니까. 네, 그래서 저도 백패킹으로 왔던 기억이 있고, 예봉산까지는 또 육 킬로미터, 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산들이 여기 운길산처럼 한강 옆으로 솟아있는 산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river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앞으로 예봉산이나 예빈산에서 보이는 river view도 엄청 멋있는데요. 다만 여기서부터 예봉산 갈까지, 갈 때까지 한 육 킬로미터는 view가 거의 없는 편입니다. 근데 여기가 뭐 몇몇 군데만 빼놓고는 그렇게 경사가 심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여기가 이렇게 험했다고? 난 왜 이런 기억이 하나도 없지? 제가 오랜만이긴 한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초치케스가 많이 나와? 와, 엄청 가파르게 내려가네. 한 삼사백 미터 정도는 길이 좀 까칠했는데 이후엔 좀 점점 편해지는 느낌입니다. 에이, 제 기억이 틀린 게 아니네요. 걷기 너무 좋은 길입니다. 아이고, 와, 여기가 고개인 것 같은데. 음. 일단 여기까지 고도를 삼백칠십팔, 이백오십 가까이 낮추네. 꽤 많이 내려오네요. 이 점 팔삼 왔습니다. 예봉산 정상까지 삼 점 오. 계속 올라와 보겠습니다. 아, 제 기억에는 여기가 가장 낮은 곳일 거예요. 예봉산이 육백팔십인가 그러니까 고도를 한 삼백 정도 다시 올려야 되네요. 적갑산 이어서 예봉산까지 아마 꾸준한 오르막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꾸준한 오르막이긴 하지만 예, 뭐 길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적갑산 도착했습니다. 전 여기까지 세 시간 이십팔 분, 예, 운길산에서 한 시간 반 걸렸네요. 사실 적갑산도 view가 아예 없습니다. 예봉산 갈 때까지는 거의 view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뭐야. 예. 아, 저기 예봉산이 보이네요. 여기가, 여기가 예봉산입니다. 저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예봉산까지 일 점 칠 킬로미터. 운길산에서 예봉산까지 구간이 지겨운 걸 알고 시작했지만은, 아, 그래도 지겹네. 두 시간 가까이 아무것도 볼 게 없네. 와. 예봉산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여기가 예봉산 정상입니다. 여기가 예봉산 정상 직전에 패러글라이딩 활공장이죠. 아, 여기 찻길이 있었구나. 찻길이 있-, 임도가 있는지 몰랐네 여기. 난 왜 여기 뜬금없이 활공장이 있나 했더니 패러글라이딩 하는 예봉산 활공장이죠. 한동안 안 보였던 river view, 반대 방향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날이 조금 뿌연데 그래도 여기는 좀 언제 와도 좋네요.
팔당부터 건너편 미사, 그리고 요쪽에 희미하게 능선이 아차용마고 불암산 그리고 수락산이 조금 보이네요. 아, 날씨가 왜 이렇게 뿌옇지? 이상하다. 참고로 여기가 예전부터 백패킹으로 유명한 곳이죠. 사실 지금이야 뭐 운길산도 그렇고 예봉산 정상도 그렇고 데크가 있어서 뭐 야영금지 구역만 아니면 어디서든 백패킹 할 수 있는데, 예전에는 데크가 많이 없어 갖고 이렇게 산 위에 이렇게 넓은, 그러니까 텐트를 피칭할 수 있을 정도로 넓고 평평한 곳이 드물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어, 예봉산 여기 활공장이 텐트를 피칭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다 보니까 옛날부터, 그러니까 뭐 한 십 년 전부터 예, 백패킹으로 유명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요즘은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데크가 너무 많아 갖고 다들 데크에서 하는 편이죠. 오백팔십사, 예봉이, 예봉산이 육백팔십이니까 아직도 고도를 백이나 더 올려야 합니다. 여기서 금방일 줄 알았는데 또 그렇게 가깝진 않구나. 아유, 예봉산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네 시간 팔 분, 운길산에서 두 시간 팔 분 걸렸네요. 오. 예. 예봉산 정상석 뒤에 있는 것은 이건 강우 레이더라고 합니다. 이것도 생긴 지 몇 년 안 됐을 거예요. 한 오 년 됐나? 이 데크도 뭐 한 오 년 됐, 안 됐을 거예요. 예, 여기는 아까 활공장 방향, 여긴 미사, 그리고 이쪽에 롯데타워가 보이긴 하네요. 어. 아유, 그리고 반대쪽이 조망이 되는데 여기가 운길산입니다. 그러니까 운길산에서 요렇게 요 능선 너머로 요렇게 온 겁니다. 보셨다시피 오르막이 한 두세 번 있어요. 예. 아, 이쪽은 조금 예쁘네요. 네, 여기서 이제 팔당역으로 바로 내려가도 됩니다. 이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 저는 율리봉 거쳐서 예빈산 찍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view가 막혀 있는데 여기로 좀만 내려가면은 저 전망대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문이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모르겠네. 뒤편으로 조망을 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늘은 저는 아직 갈 길이 머니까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문이 열려 있었는데 지금도 열려 있으려나 모르겠네. 네, 여기서 율리봉까지는 칠백 미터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갔다가 쉽지 않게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도 문이 있구나. 들어갈 수 있, 열려 있나? 자물쇠로 잠겨 있네. 에이, 왜 못 들어가게 하지? 에, 여기서 보는 view가 좀 괜찮긴 하거든요. 운영 시간이 있나? 아쉽게 됐습니다. 저는 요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예빈산입니다. 요 앞에 율리봉이 하나 있어요. 율리봉 넘어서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서 그 뒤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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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예봉산에서 오백 미터 만에 고도를 한 백오십 정도 떨굽니다. 이후에 율리봉까지 이백 미터. 예빈산이 개인적으로 예봉산보다 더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온 김에 예빈산까지 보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율리봉 도착했습니다. 예, 예빈산에서 삼십 분 좀 안 되게 걸렸네요. 직녀봉 방향, 직녀봉 일 점 오 킬로미터, 예빈산 고고. 이제 오르막 이제 한, 한두 번? 예빈산도 오백구십이어갖고 얼마나 떨굴지 모르겠네. 하, 이거, 아이고, 예빈산 넘어가는 길도 길이 그닥 좋진 않네요. 오랜만이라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은데 고도 사백육십까지 내려왔습니다. 한 백삼십 정도 다시 올리면 됩니다. 아닌가? 더 내려가나? 아이, 더 내려가네. 아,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맞나 이게? 아, 다 내려온 것 같네요. 와, 사백까지 떨궜어. 여기 예빈산 칠백 미터 동안 고도 백구십 올려야 합니다. 에, 여기가 쉽지 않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에휴, 못 보던 계단이 생겼네요. 아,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여기 예봉산부터 율리봉 요 밑에까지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네. 예봉산에서 예빈산 넘어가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예빈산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견우봉이던가 직녀봉이던가. 아, 여기가 직녀봉이군요. 아, 예빈산이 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왜 예빈산을 꼭 들으려고 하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한강이 쫙 펼쳐져 있네요. 날이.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검단산이 보입니다. 이 정상석이 이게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원래 반쯤 깨진 거였는데 여기 산길 산악회라는 분들이 새로 만든 건데 흔들립니다. 이게 고정이 안 돼 있어요. 저 방금 기댔다가 깜짝 놀랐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직녀봉이었지? 그럼 견우봉으로. 아, 시간을 말씀 안 드린 듯 여기까지 다섯 시간 십육 분 걸렸습니다. 예.
여기 옛날 정상석에 파편이 있네요. 누가 여기다 던져버렸나 보다. 여기 굴러 떨어져서 이렇게 됐나 보네. 다행히 견우봉 넘어간 길은 거의 안 내려가네요. 바로 견우봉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데크가 이렇게 큰 게 있었나? 여기 뭐 데크를 엄청 크게 지었습니다. 뭐지 이거? 아유, 덕분에 이런 조망이 되네. 여기 제가 출발한 운길산이 보입니다. 이 데크 덕분에 못 보던 조망이 생겨서 좋긴 하네요. 원래 이런 view가 거의 없었거든요, 여기는요. 어, 반대쪽으로도 여기 조망이 좋아졌네. 여기 진짜 백패킹 명당이 돼버렸습니다. 원래 여기 박지가 그렇게 좋은 게가 없었는데 여기는 <laughs> 한 분 지금 살림 펴고 계세요. <laughs> 소화묘원? 천주교 묘지에 대면은 여기까지 한 시간이면 올라오거든요. 와, 여기 진짜 완전 백패킹 명소 돼버렸네. 저도 <laughs> 언제 시간 되면 한번 놀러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좋다. 네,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여기 데크를 뭐 저렇게 크게 줬대? 어, 여기도 팔당역으로 빠지는 길이 생겼네. 어, 저는 이 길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팔당역으로 빠지는 길이 있네요. 근데 제 기억에는 천주교 묘지로 가는 길이 좋아갖고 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견우봉. 저는 이제 팔당댐 방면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면서 또 팔당댐 view가 보여요. 그래서 또 제가 이쪽 내려가는 길을 좋아합니다. 그렇지. 이거 보려고 일로 왔지요. 짜자잔. 아이고, 제가 왜 일로 왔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이따 요쯤으로 하산해요. 요쯤 어디로 하산합니다. 아, 확실히 풍경은 예봉, 예빈, 적갑, 운길산 중에 예, 예빈산이 풍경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하산길이 꽤나 돌 구간이 많아갖고 예, 발바닥에 조금 무리가 됩니다. 아, 내려가다 어디 viewpoint가 있었는데, 어라? 천주교 묘지까지 내려왔네? 여기가 천주교 묘지인데 지금 해발이 이백오십입니다. 여기까지 차가 올라와요. 그래서 여기다 주차를 하고 예빈산 올라가면은 금방 올라가죠. 한 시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빈산도 좀 약간 꿀 빠는 코스인데, 근데 내려가기 전에 viewpoint가 있었던 것 같은데 내가 놓쳤나? 아, 분명히 팔당댐이 보이는 viewpoint가 있었는데.
이렇게 묘지 옆으로 내려가면은 일반 도로로 가게 됩니다. 여기가 딱 거기 정상 주차장입니다. 여기 진입금지 써 있는데 여기 한 두어 대, 한 다섯 대 정도 주차할 수 있잖아요. 여기다 주차하고 딱 올라가면은 한 1시간 안에 가실 수 있습니다. 이 아스팔트 도로 따라 내려가면 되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굉장히 가팔라요. 고도가 여기도 삼백, 이백오십이나 되기 때문에 꽤 가파릅니다. 우와, 너무 가파르다 여기. 왜 이렇게 가팔로 아스팔트가? 어? 와, 마지막까지도 이거 우와, 엄청 가파릅니다. 와, 이게 뭐야 경사가. 네, 이제 도로까지 다 내려왔고요. 기록을 좀 보여드리면은, 예, 전 여기까지 여섯 시간 십 분 걸렸고 거리는 십오 점 팔 킬로미터, 그리고 획득 고도는 천사백십오 나왔네요. 네, 근데 애플워치 상에는 획득 고도가 천육백오십 정도 나왔습니다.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상승 고도 한 백오십 정도는 좀 알바한 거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는 한 여덟 시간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길 내려오시면은 왼쪽으로 좀 가면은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거기서 버스를 타면은 팔당역이나 운길산역으로 가실 수 있어요. 그렇게 복귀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예, 서울 근교에 멋진 river view를 볼 수 있는 운길산, 적갑산, 예봉산, 예빈산 종주를 소개해 드렸는데 굳이 종주하는 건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 중간에 운길산에서 예봉산까지가 너무 지겨워요. 네, 그래서 별로 종주는 추천드리지 않는데 운길산이랑 뭐 그리고 예봉, 예빈은 한 번씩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빈산이나 운길산은 차가 높은 곳까지 올라가갖고 백패킹으로 가도 좋고 자신의 취향에 맞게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 산타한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나한테 주먹으로 막 그러는 거야?